중년층 이상 꼭 먹어야 할 음식 바로 바나나입니다. 바로 중년이 넘어가면 몸속 세포 균형이 깨지고 혈관 건강에 이상이 생기기 시작하기 때문이죠. 혈압 관리가 중요해지고 우리가 혈관 건강에 신경을 쓰게 되는데 바로 이 바나나가 몸속 나트륨 배출을 도와주고 혈압 조절하는데 좋은 영양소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마트에 가면 항상 볼 수 있는 바나나, 색깔에 따라 몸에 더 좋은 것이 있을까요? 섬유질과 칼슘이 듬뿍 들어있고 달콤한 바나나, 처음에는 녹색인 상태에서 완전히 익게 되면 갈색 반점이 생깁니다. 갈색 반점이 생길 쯤 먹었을 때 가장 달고 맛있다고 하는데요. 바나나는 숙성한 정도에 따라 건강에 미치는 효과가 다르다고 합니다. 오늘은 바나나 색깔에 따른 효능, 바나나의 부작용과 바나나랑 함께 먹으면 더 좋은 음식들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백세까지 팔팔하게 팔팔튜브입니다. 혹시 아직도 구독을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매일매일 최고의 건강정보와 생활정보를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과 혈당 조절을 위한 사람들은 덜 익은 녹색 바나나를 드세요. 덜 익은 녹색이 섞인 바나나는 노란 바나나보다 저항성 성분이 20배 더 들어있습니다. 저항성 전분이라는 것은 대장에서 소화하고 발효되는 탄수화물인데 포도당으로 전환되는 속도를 늦춰줍니다. 바로 착한 탄수화물이라고도 불리지요. 따라서 혈당을 조절하기에 좋습니다. 덜 익은 녹색 바나나는 혈당 지수가 30이고 노란 바나나는 56 정도 됩니다. 덜 익은 초록색 바나나를 드시면 살짝 떫은 맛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 맛이 나는 이유가 바로 저항성 전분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저항성 전분은 식욕을 조절해주면서 우리가 다이어트 할 때 먹으면 도움이 되는 것이죠. 게다가 소장에서 소화되지 않고 대장까지 내려갑니다. 대장서 유익균의 먹이가 되면서 우리 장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펙틴이라는 성분도 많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은 혈당과 혈중의 지방 수치를 좋아지게 만들고 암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미국 국립암연구소는 바나나를 항암식품으로 추천했는데 다 그 이유가 있었지요. 매일 꾸준히 녹색 바나나를 먹으면 대장암 위험도 낮춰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과민성 대장 증후군을 앓고 계신 분들은 오히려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으니 덜 익은 녹색 바나나는 드시지 마세요. 특히 바나나의 탄닌 성분은 수분을 흡수하는 능력이 강해 다이어트할 때 누구나 겪게 되는 변비에는 도움이 되지만 배설할 때 철분도 함께 배출할 수 있어 콩팥이 안 좋으신 분들, 신장 질환자는 바나나를 섭취하실 때 주의하셔야 합니다. 소화기관이 약하신 분들이나 배에 가스가 잘 찬다, 이런 분들은 녹색 바나나보다는 잘 익은 노란색 바나나를 드셔야 합니다. 바나나가 익으면 익을수록 저항성 전분은 적어지고 당으로 바뀝니다. 저항성 전분이 적어지게 되면 소화는 아주 잘 됩니다. 당연히 맛도 노란색 바나나가 훨씬 좋고 부드러워 먹기는 훨씬 좋겠죠? 초록색 바나나일 때 저항성 전분은 당으로 바뀌지만 바나나의 효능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칼륨, 마그네슘 등 다양한 영양소가 가장 풍부하게 들어있죠. 우리가 마트에서 구입해오면 얼마 지나지 않아 바나나는 아주 빠르게 검은 반점이 생깁니다. 바로 이 검은 반점이 많이 보일수록 바나나가 잘 익어 당도가 아주 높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숙성이 되면 될수록 당도뿐 아니라 암세포를 제거해주는 항암 효과도 높아진다고 합니다. 초록색 바나나일 때보다 효과가 7배나 높다고 하죠. 따라서 다이어트가 아닌 암 예방에 집중하고 싶으신 분들은 검은색 반점이 생겼을 때 바나나를 섭취하시면 좋겠습니다. 바나나에 보이는 갈색 반점은 면역 체계를 촉진하고 산화방지 물질이 풍부해서 면역력을 높여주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갈색 반점으로 변하면서 종양이나 암을 파괴하는 기능을 하는 성분이 증가하면서 면역력이 높아지고 백혈구의 힘을 강하게 해줍니다. 일본 데이쿄대 연구 발표 자료에 따르면 갈색 바나나가 덜 숙성된 녹색빛을 띠는 바나나보다 백혈구 에너지를 증가시키는데 8배 더 효과적이라고 했습니다. 저항성 전분이 당으로 대부분 바뀌었기 때문에 만약 당뇨 환자라면 노란색 또는 초록색 바나나를 드시는 게 더 낫겠지요. 이렇게 바나나는 숙성 정도에 따라서 건강 효과가 다르기에 자기 몸에 맞춰서 바나나를 드신다면 더욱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익은 바나나든 덜 익은 바나나든 바나나의 펙틴 성분은 풍부하기에 대변을 부드럽게 해주고 변비 예방에 아주 좋으니 꾸준히 드셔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다음은 바나나의 효능을 조금 알려드리고 갈게요. 바나나는 꿀잠을 자는데 아주 효과적이에요. 잠들기 전에 바나나를 먹으면 숙면을 취할 수 있다는 그런 보도가 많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나나에는 근육을 이완시켜주는 마그네슘과 칼륨이 풍부합니다. 밤에 자주 깨는 아이들이나 악몽을 꾸는 아이들에게 마그네슘을 섭취하게 하면 잠을 잘 잔다고 해요. 그만큼 바나나에 마그네슘과 뇌를 진정시켜주는 트립토판이 들어있어 잠을 잘 잘 수 있게 도와주는 것이죠. 바나나를 먹었을 때 우리가 잠을 깊이 잘 수 있게 하는 성분인 멜라토닌과 같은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눈밑이 떨리는 현상도 마그네슘이 부족할 때 나타나는 현상인데 이때 바나나를 드시면 효과가 좋으며 우울증이나 불안 증세에도 바나나가 도움이 됩니다. 바나나에는 단백질과 지방 성분은 없습니다. 대신 칼륨이나 비타민, 섬유질, 탄수화물, 수분, 항산화 물질이 아주 풍부하죠. 원기가 부족할 때 바나나를 끓여서 먹으면 더 없는 보양식이 된다고 합니다. 바나나는 위산을 중화시켜주기에 속쓰림에도 좋고 위가 쓰리거나 명치 아래에서 통증이 느껴질 때 바나나를 먹으면 좋습니다. 역류성 식도염을 앓고 계신 분들은 바나나를 드시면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바나나는 남자 발기부전과 정력을 강화하는 데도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바나나를 드실 때 주의할 점이 몇 가지 있는데요. 바나나는 과다하게 섭취하면 혈압이 오히려 오를 수 있기에 바나나 효능을 보기 위해서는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가 적당합니다. 바나나를 공복에 먹으면 안 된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바로 빈속에 먹었을 때 몸속 마그네슘 함량이 높아진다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공복에 바나나를 한 송이씩 먹는 게 아닌 이상 몸에 큰 문제는 없습니다. 바나나 한 개에 함유된 마그네슘은 약 30mg 정도인데 성인 기준 하루에 마그네슘 권장 섭취량이 남성 기준 350mg입니다. 하나 정도 공복에 먹었다고 해서 심혈관에 무리가 갈 정도로 영향을 미치지는 않기에 아침에 드셔도 문제되지 않습니다. 건강에 큰 문제가 없는 사람이라면 아침에 드시는 것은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바나나와 먹었을 때 가장 좋은 궁합인 음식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째, 다이어트나 운동하시는 분들은 파인애플과 함께 드시면 효과가 더욱 좋아요. 바로 파인애플과 바나나에는 브로멜라인 효소가 관절통을 진정시켜주고 운동하고 나서 근육에 생긴 염증을 회복시키는데 도움을 줍니다. 바나나와 파인애플은 둘 다 찬 성질의 음식인데 몸에 열을 내리고 해독하는 데 좋습니다. 운동을 하고 나서 바나나와 파인애플을 함께 갈아 먹으면 갈증 해소에도 도움이 됩니다. 둘째, 변비 있으신 분들은 바나나와 키위를 함께 드세요. 키위에도 펙틴 성분이 풍부한데 혈중 콜레스테롤을 줄여주고 동맥경화, 고혈압 등에도 효과가 좋죠. 키위에도 식물성 섬유소가 아주 풍부해 변비에 큰 도움을 줍니다. 셋째, 남성 정력과 여성분들 에너지를 끌어올리고 싶으시면 카카오와 드세요. 바나나는 성욕을 조절해주고 쾌락 호르몬이라고 알려진 도파민이 많이 들어있는데 카카오에도 도파민의 원료가 되는 성분이 풍부합니다. 바나나와 카카오를 함께 드시면 정력에 좋고 에너지를 끌어올려줘 기운이 없는 여성이 드셔도 효과가 좋습니다. 넷째, 평소 짜게 드시거나 붓기가 많으신 분들은 시금치와 함께 드세요. 시금치와 바나나는 고칼륨 식품인데 바로 이 칼륨 성분이 나트륨을 배출하는데 가장 효과적이죠. 만약 몸이 잘 붓고 짜게 드시는 분들은 시금치와 바나나를 드시면 좋은 음식이 됩니다. 나트륨을 과다하게 섭취하게 되면 혈관이 손상되는데 바나나를 드시면 몸 안에 나트륨을 배출시켜주면서 혈압을 떨어뜨려줍니다. 뇌졸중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어떠셨나요? 우리 몸의 효과 만점 바나나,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참고하셔서 100세까지 팔팔하게 건강하게 지내시기 바랍니다. 몸에 좋은 영양소는 영양제보다는 식품으로 자연 섭취하시는 게 우리 몸에 가장 좋다고 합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소중한 가족과 지인분들께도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다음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